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천이십육 년 새 회계연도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교회는 조직 개편과 동시에 영혼구원 사역에 매진할 직분자를 임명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직분을 감당하고 계신가요? 나를 충성된 종이라 여겨 직분 주신 주님께 감사를 고백하는 예배, 그 은혜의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김세비 기자입니다.
주님이 주신 영혼 섬김의 직분을 임명받은 새로운 회기년도. 지난 십이월 칠일 주일 사부 예배가 직분자 감사 예배로 올려졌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본문을 중심으로 죽도록 충성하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죄인된 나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복음의 비밀. 그 비밀을 알아 회개하고 죄사함 받은 것도 감사한데 하나님의 영혼 구원의 사역에 쓰임받을 수 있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잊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구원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까 두려워한다며 어떤 고난과 핍박에도 나를 살리신 예수님의 십자가 붙잡고 하나님께서 주신 천직에 끝까지 충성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내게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의 직분, 천직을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하냐 그 말이에요. 어? 직분자들이요 장차 받을 고난이 있으니 두려워 말라 그 말이에요. 무시당하고 멸시받고 천대받아도 두려워 말라 이 말이요. 중상모략을 다 당해도 두려워 말라 이 말이요. 주님이 내게 맡은 사명을 감당하라 이 말이요. 그러려면 맡은 자가 구할 것은 무엇이라고 그랬어? 충성이다.
말씀을 들은 연세가족은 구원의 은혜를 인정하지 못하고 감사를 잃어 주님 주신 직분을 방종했던 죄, 불평불만하며 내 의를 드러내 주님을 배반한 죄를 회개했습니다. 나의 뜻과 생각보다 내 안에 성령에 순종하는 직분 감당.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알아 섬김의 진실한 고백으로 육신의 때를 영혼의 때를 위하여, 구원의 주님 영광을 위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는 연세가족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YBS 뉴스 김세비입니다.
개편을 맞이한 연세가족은 회원들과의 첫 만남을 특별하게 준비했고 새롭게 시작된 회계연도 사역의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기쁨의 교제가 가득했던 현장 소식, 유아라 기자가 전합니다.
여전도회 직분자들이 새로운 회원들을 밝은 웃음과 따뜻한 포옹으로 맞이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칠일 주일 이 부 예배 후 소예배실 C에서 여전도회 여러 부서가 첫 모임을 가졌습니다. 직분자들이 준비한 열정적인 이벤트와 정성 어린 선물로 처음 참여한 회원들의 얼굴에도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한편 같은 날 오부 예배 후 풍성한 청년회와 충성된 청년회가 첫 부실장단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사역, 행정, 전도 파트별로 나누어 다양한 의견을 공유하고 올해 사역의 방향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최대한 선임 목사는 직분을 받았을 때의 기쁨을 잊지 말고 감사함으로 섬기자고 권면했습니다. 또 같은 날 오후 두 시 삼십 분 비전교육센터 이백일 호에서는 대학 청년회로 등반하는 학생들을 축복하기 위한 이십육 기 새내기 환영식이 열렸습니다. 청년회 선배들은 환호 속에 새내기들을 맞이하고 각 부서별로 준비한 선물과 프로그램을 통해 따뜻하게 환영했습니다.
어, 와서 영상도 보고 어, 소개도 듣고 하다 보니까 엄청 다들 밝게 잘 반겨주시고 선물도 주시고 그래서 긴장이 많이 풀렸어요. 앞으로 청년회에 있으면서 다양한 분들과 만나면서 많이 배우고 성장하고 싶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천이십육 년 새 회계연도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 일을 기대하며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우리가 하나 되어 순종할 때 주님은 그 크신 은혜 가운데 일하실 겁니다. 이번 회기를 통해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오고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유아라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파주 연세중앙교회 봉헌 일 주년 감사예배가 지난 십이월 십사일 파주 연세중앙교회에서 힐웨이즈 워십팀의 찬양으로 시작됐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나를 지옥에서 구원하시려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절대 배신할 수 없으며 돈보다 목숨보다 큰 일이 지옥 갈 영혼 구령하는 것이라고 진실하게 전했습니다. 설교 후에는 직분자 임명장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파주 성전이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하여 인근 지역의 영혼을 살리는 복음의 전진기지가 되길 소망합니다. 교육국 출정식이 십이월 십사일 주일 사 부 예배 후 교육관 백일 호에서 열렸습니다. 유아부부터 고등부, 교회복지부까지 한자리에 모여 각 부서를 소개하고 한 해 목표를 다짐했습니다. 교육국장 구희진 목사는 교육국은 소중한 어린 영혼을 살려내는 기관이라며 교사들이 영혼 섬김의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설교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칠일 주일 대전 서광교회에서 열린 이웃초청 열린음악회에 우리 교회 찬양팀 히로에이즈가 초청받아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히로에이즈는 힘있는 목소리와 풍성한 화음으로 모든 것이 은혜, 웨이메이커 등 다양한 곡으로 진실하게 하나님을 찬양했고 성전을 가득 메운 성도들과 초청된 이들도 찬양을 함께 따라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오일부터 약 삼 주간 청년회가 연합해 이천이십육 년 부흥을 위한 특별 집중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년회가 하나 되어 부흥의 소망을 가지며 하나님이 쓰실 일꾼으로 거룩하게 세워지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연세라디오 어플이 출시됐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으며 어플에 접속해 말씀 채널과 찬양 채널을 통해 편성표를 확인하고 이십사 시간 연속 재생되는 말씀과 찬양을 들을 수 있습니다. 라디오 시청 중 영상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시점에 유튜브 영상이 연동돼 영상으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또 라디오 어플을 카카오톡 및 다양한 에스엔에스로 공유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취침 예약 기능은 사용자가 설정한 시간에 자동으로 종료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연세라디오 어플을 통해 말씀과 찬양을 상시로 들으며 은혜 받는 연세가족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성탄은 눈물로 얼룩져야 하고 감사의 함성이 하나님의 가슴을 감동시켜야 하고 우리 찬양의 함성이 감사가 주님을 사로잡아야 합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 감사해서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구원이요 생명이신 오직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이 모든 사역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와 연세가족을 사용하시고 인류 구원 사역 이루시려 성탄하신 주님께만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